공부를 가요.
어느 무더운 여름, 나는 우리 도끼파 조직 친한 형님 두 분과 계곡으로 캠핑을 갔다. 아이고 형님, 이렇게 오랜만에 야외 나오니 너무 좋습니다. 시원한 계곡바람을 쐬어주니 우리의 자랑 레이스 문신도 춤을 추는 것 같아요.
그러게 말이요. 우리도 이제 달건이 생활 접고 이런 데서 삼계탕 장사나 할까?
형님, 그렇게 하시죠. 그럼 저는 칼을 잘 쓰니 닭배는 제가 가르죠. 하하하. 우리는 캠핑카 옆에 자리를 펴고 그렇게 농담을 주고받았는데 바로 아래쪽에 갓 20살 돼 보이는 남녀가 보쌈을 먹고 있는 것이 보였다.
몸에 새파란 아가들 둘이 좋은 데로 놀러와 버렸어요. 좋을 때다.
아하, 정말 좋을 때네요. 심지어 둘 다 선남선녀네요.
아가들아, 우리 심심한데 쟤들 놀려 먹을까?
그럴까요? 재밌겠네요. 우리는 재미삼아 둘을 놀려 먹으려고 옆으로 다가갔다. 우리가 가까이 가자 몸에 있는 살벌한 문신과 험상궂은 얼굴에 놀랐는지 둘은 잠시 먹던 것을 멈추고 우리를 응시했다.
아따, 이쁜 아가들이 계곡까지 놀러와서 맛난 것을 먹어보러야. 안녕들 하신가?
여자애는 말없이 차가운 눈빛으로 우리를 쳐다봤고 남자애는 우리에게 답을 했다. 무슨 일이신가요?
아가들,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이렇게 한가하게 고기를 먹어버리냐. 여기 귀신 엄청 많이 나오는 산이요.
맞아, 너네들 여기서 귀신 만나면 조심해라. 귀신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을 말해줄게. 귀신은 뭐든 거꾸로 하거든. 봐봐, 이렇게 박수 손등으로 쳐. 뭐든 반대로 하니까. 무섭지?
야야, 직원아, 애들 무섭겠다. 그만하거라. 그리고 내가 하나 더 얘기해줄게. 지금 너네 먹고 있는 보쌈도 귀신은 어떻게 먹는지 아냐? 이리 젓가락 줘봐. 잘 봐라. 귀신들은 뭐든지 거꾸로 하니까 이렇게 손에다가 쌈장을 먼저 놓고, 그 다음 김치 놓고, 밥 놓고, 고기 놓고, 제일 마지막에 상추 놓고, 이렇게 먹는다니까.
아이고 형님, 애들 간 떨어지겠어요. 그만하세요. 아무튼 얘들아, 귀신은 모두 거꾸로 하니까 조심해. 가끔 목도 거꾸로 돌아가 있을걸? 그 순간 여자애가 날카로운 눈빛을 한 채 대답했다. 아저씨들, 이렇게요?
으악! 우리는 갑작스럽게 목이 돌아간 두 명의 모습을 보고 도망가기 시작했다. 으악! 사람 살려! 하지만 둘은 어느새 도망가는 우리를 따라잡았다. 그것도 거꾸로 물구나무 선 채로.